드디어 이제 패전 소식이 실로에 전해지는 이 장면을 굉장히 정교하게 전개해주고 있습니다. 그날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왔다. 실로에 이르렀다. 그러니까 유대인 전통에 있어서는 이 베냐민 사람이 실로에 온 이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다. <laughs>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하고 있는데 어떤 패잔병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자기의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메었다. 에벤에셀 전쟁터에서 실로까지는 약 32km, 평지에서 해발 700에서 800m로 올라가는 길을 달려갔습니다. 자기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의 죽음에 대해서 애곡하는 모습이죠. 그가 이를 때에 엘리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엘리는 또 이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. 근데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점이라. 그러니까 여기에 오다가 반복이 되었습니다. 그가 실로에 왔고 그가 드디어 이르렀고, 그러니까 달려오는 이 모습 점진적으로 왔고 실로에 왔고 그리고 성 안으로 들어왔고 지금 보어동사가 드디어 도착했고, 그러는 사이에 엘리의 모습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이 가장 먼저 가야 할 곳은 엘리겠죠. 그런데 엘리에게는 제일 나중에 <laughs> 가야 되는 이 비극적인 소식을 어떻게 전하겠어요? 그리고 그 뭐라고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? 이제 전령의 모습이에요. 엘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메짜페죠. 메짜페. 관찰하고 있는, 파수하고 있는 모습. 짜파 동사가 파수꾼인데 여기도 아이러니죠. 엘리는 언약궤의 파수자였는데 그 언약궤를 지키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깨어서 소식은 지키고 있는 이런 모습. 그리고 하나님의 궤 때문에 엘리가 떨고 있어요. 너무나 불안해요. 자식보다도 하나님의 언약궤 때문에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엘리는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패잔병이 소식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없었지만 부르짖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소리는 승리의 함성이 아니었고 패배와 수치와 애곡하는 소리였습니다. 그러니까 엘리가 이 떠드는 소리가 도대체 무슨 소리냐? 땅이 진동했는데 떠드는 소리, 하몬이라는 게, 이 하몬이 다시 사용되죠. 언약궤가 그 전쟁터에 갔을 때 땅이 막 흔들렸는데 이제는 백성들이 소리 지르는 그 소리가 이제 실로 온 성 안에 들려지고 있습니다. 지나가는 말이지만 우리 장세호 박사가 실로에서 <laughs> 에베네셀 아베까지 그 가는 길을 차에 <laughs> 그 카메라를 달고 내려가는 모습을 이제 찍어두는 게 유튜브에 있으니까 그 길이 얼마나 힘들고 무서운 길인지 그 패전의 소식을 이제 밑에서 위로 올라오는 이 장면을 여기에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라이브한 이런 장면이에요. 정말 먼 길이고 어려운 길인데 이제 이스라엘이 자신의 상징을 적에게 빼앗기는 이 끔찍한 이야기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. 그때 엘리가 나이가 98세라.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볼 수가 없었다. 그러니까 앞에서는 엘리의 내면이 나왔고 여기에서는 엘리의 외면이 나오고 있죠. 엘리의 내면은 어떠했습니까? 엘리의 내면은 언약궤 때문에 떨리고 있고 온 속이 떨리고 있고 불안 가운데 있고 공포 가운데 있고 밖으로는 볼 수가 없는, 그러니까 앞에서는 엘리가 잘 보이지 않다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완전히 볼 수 없었다. 그러니까 98세였다. 이 긴박한 소식을 전하면서 왜 이런 사족을 달까요? 이야기의 흐름을 지금 좀 더 추어가는 거죠. 바로 엘리에게 소식을 전해, 바로 급사하는 것보다 또 이제 정황을 좀 소개를 하면서 정황을 할 수 없었다. 그러니까 잘 볼 수 없었다. 더 진행된 상태. 그러니까 엘리의 나이에 대한 언급은 이야기의 흐름에서 완전히 이야기의 흐름을 천천히 만들고 있는. 그러니까 이건 후대 삽입이 아니라 이야기의 진행을 다시 한번 더 늦추고 있는 모습. 엘리의 눈의 상태가 엘리의 영적인 상태였다. 드디어 이제 그러니까 그동안 이 내레이터가 장면을 계속해서 보여주죠. 그 에벤에셀에서 막 모든 걸 뒤집어 쓰고 숨차게 이렇게 해발 700, 800 거의 해변 지역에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온 성이 막 떠들썩하고 놀라고 막 애곡하고 자식들을 잃은 소리, 통곡하는 소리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성으로 들어와서 엘리에게 오는 점진적 과정을 통해서 드디어 엘리에게 왔는데 엘리에게 뭐라고 말하죠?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. 진중에서 나온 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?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했어요. 이 사람은 메신저가 아니야. 도주병이야. <laughs> 탈주병이야. 그렇지만 최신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탈주병이니까 이 사람은 엘리에게 그렇게 좋은 소식을 전할 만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아들아 어떻게 되었나 하니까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, 이제는 아들아 어떻게 되었냐 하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 메신저가 되면 엘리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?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교회의 나쁜 소식을 전해야 되는데, 좋은 소식이면 좋은 소식부터 전하겠지만 나쁜 소식을 우리 아버지에게 전해야 하면 순서를 짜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레토릭이 필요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쳤어요. 우리 다 도망쳤어요. 블레셋은 잘 싸웠고 우리는 패배했어요. 이건 생략하고, 두 번째로 백성 중에는 또한 큰 살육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. 근데 몇 명 죽었는지는 말을 안 하죠. 살육이라는 단어가 마게파잖아요. 전쟁에서 죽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쳤다는 걸 엘리는 이제 느끼게 하겠죠. 큰 살육이야. 하나님의 진짜 심판이 우리 집안을 향한 큰 심판이 오고 있구나. 그 다음에 아들 죽음을 먼저 말해줄까요? 언약궤 빼앗긴 걸 먼저 말해줄까요? <laughs> 어느 게 더 비중이 크죠? 그 이제 엘리의 직업의식이죠. 또한, 그러니까 숨을 헐떡거리면서 천천히 하나씩 말하겠죠. 또한 당신의 두 아들 호니와 비느하스도 죽음을 당했어요. 그러니까 아들의 죽음 이야기를 직접 들을 때 엘리는 어떻게 됐을까요?
이런 아들이 나보다 먼저 죽었다 하면 그냥 귀가 망해졌겠죠. 아무것도 안 들렸을 것 같아요. 이런 끔찍한 일은 이 세상에 없잖아요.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궤도 빼앗겼다고 말해요. 앞에서는 언약궤 빼앗긴 것을 엘리의 두 아들의 죽음보다 먼저 말했거든요. 그런데 이제는 뒤에 말해야 되는, 도치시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엘리의 가장 큰 걱정은 언약궤라는 걸 이 메신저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자 하나님의 궤를 말하자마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졌어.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대요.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장면이에요. 그죠? 이 장면 묘사가 엘리의 죽음에 대한. 그 왜 앞으로 안 넘어지고 또 뒤로 넘어졌을까? 뒤로 넘어졌는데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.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라. 하나님의 궤를 말하자마자, 그러니까 엘리의 최악 상황은 언약궤를 빼앗긴 것. 엘리의 마지막 자리는 그의 의자. 그러니까 엘리의 의자가 뒤로 무너진 것은 대제사장의 권위가 추락한 것이 되겠습니다. 문 곁은 성소의 문인데 목이 부러져 죽은 건 충격적인 것 같아요. 목이 급소죠. 그죠? 여기에 punchline이 있는. 엘리에 대한 최종적 묘사가 비대하다예요. 카바드, 카베드. 긍정적으로는 부하다, 아브라함처럼 많다. 근데 여기서는 엘리가 카베드 한 것은 부정적이네요. 그 엘리가 비대하대. 여기에 뭐 빈정되는 게 있나요? 그동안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로 너무 잘 먹었나? 평생 잘 먹은 제물이 그에게는 치명타가 되었나? 그렇다면 아이러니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로 성소가 파괴되는 이야기가 주전 1050년 설은 올브라이트이 1050년이래요. 그리고 이제 스타인만 같은 경우는 1069년으로 잡고 있고, 최근에 그 텔아비브 대학에 있는 학자는 훨씬 더 후대로 잡고 있죠. 그 실로의 성소를 가보면 실로의 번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크리스천들이 거기에 바실리카를 세우고 실로의 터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